나이스.
아니, 나, 나 내 숟가락 가져와.
어, 형아 숟가락도 갖다 주세요.
아니, 왜, 내, 나만 수, 나만, 나만 시켜.
자녀 가져와.
너가 제일 조금.
엄마는, 응, 그냥. 너무.
음,
어떤가요?
음, 맛있어요.
진짜 아이스크림 맛이야?
응.
와.
음.
엄마도 살짝 먹어보자. 이만큼만. 음, 맛있다.
지금, 지금 여러분은 몇, 몇 시에요?
진짜 아이스크림이야.
아, 네네네.
일곱 시, 일곱 시.
음, 맛있다.